하다 보면 점점 더 살이 잘 찌는 몸으로 변하게 되는 것입니다. 이 짧고 폭발적인 스프린트 인터벌 트레이닝, 정말 최대 심박수에 도달하고 그 심박수에서 사십오 초간 휴식을 취하고 다시 도전하는 능력, 이런 이상 상태에서 우리 몸의 정상 상태로 되돌리는 능력, 이 능력을 키워주는 그것이 바로 운동의 궁극적인 목적입니다. 최대 심박수를 꼭 기억하십시오. 스프린트가 아니어도 좋습니다. 어떤 운동을 하시고 꼭 최대 심박수에 도달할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해 보시기 바랍니다. 저희 경험으로 봤을 때 스프린트 인터벌 최대 심박수를 만드는 데 가장 효과적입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